엄마 책 읽어주세요.
안녕 여러분! 이번에 읽어볼 책은 짜잔! 바로 당나귀와 소금이에요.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? 날마다 장에 물건을 내다 파는 아저씨가 있었어요. 아저씨는 장에 나갈 때마다 당나귀의 등에 짐을 싣고 갔죠. 당나귀는 짐을 질 때마다 너무 힘이 들었어요. 하루는 주인 아저씨가 당나귀의 등에 소금을 잔뜩 실었어요. 아유, 무거워. 오늘따라 짐이 엄청 많네. 무거운 짐을 잔뜩 맨 당나귀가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을 때였어요. 당나귀는 발을 헛디뎌 냇물에 빠지고 말았지요. 으아, 당나귀 살려! 물속에서 한참을 허우적거리다가 겨우 일어난 당나귀는 갑자기 등이 가벼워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. 어? 짐이 왜 이리 가벼워졌지? 그 이유는 당나귀의 등에 있던 소금이 다 녹아버렸기 때문이었지요. 그 모습을 본 주인 아저씨는 울상이 되었지만 당나귀는 너무 기뻤어요. 오라, 물에 빠지면 짐이 가벼워지는구나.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아저씨는 또 장에 나가 팔 물건을 나귀의 등에 실었어요. 오늘은 그래도 많이 무겁진 않네. 그날도 역시 징검다리를 건너게 된 당나귀는 지난번 일을 떠올렸어요. 이번에도 물에 빠지면 짐이 더 가벼워지겠지? 그러고는 발을 일부러 헛디뎌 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지요. 한참을 물속에 있던 당나귀가 물 밖으로 나오려는데, 어? 이거 왜 이래? 짐이 너무 무거워서 일어날 수가 없잖아. 물에 들어갔다 나온 짐이 더욱 무거워진 게 아니겠어요? 그건 당나귀의 등에 있던 짐이 솜이었기 때문이었어요. 으아, 괜히 깨부리다가 짐만 더 무거워졌잖아. 당나귀는 자신의 꾀에 넘어가 더욱더 무거운 짐을 지고 장에 가야 했답니다.